안녕하세요 여러분, 댄다크입니다. 청춘을 찾아 겁없이 떠나는 댄다크의 사방팔방. 여러분, 저랑 함께 여행하실래요? 첫 번째 목적지였던 광주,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프리뷰 영상에서부터 느껴지는 고즈넉하고 따뜻한 감성 전해지고 있나요? 관광에서부터 먹방까지 빼놓지 않고 준비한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 함께 가봐요. 와, 깜짝이야. <gasps> 막 일어나면 저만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자, 시간 없으니까 얼른 조식 먹으러 가요. 호스텔 조식은 간단한 샐러드에 식빵, 계란 후라이, 귤, 그리고 우유가 있었어요. 먼저 토스트에 버터를 바르고 계란을 올리고 뿌듯하죠? 잼을 요리조리 잘 뿌리고 마지막까지 쭉 앙 먹으면 되겠죠? 맛있어. <laughs> 자, 든든하게 먹었으니 관광을 시작해볼까요? 오늘은 광주 쪽으로 나가볼 건데, 아, 버스가 왜 이렇게 안 오죠? 버스 시간을 잘 보고 다녀야겠어요. 휴, 드디어 버스 탑승! 그 와중에 버스 손잡이도 알록달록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광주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타고 느낀 건데 가는 길이요, 정말 예뻐요. 버스가 저 대신 등산해주면서 저는 예쁜 풍경만 누리는 느낌이에요. 창밖을 보면서 노래 듣는데 햇살도 좋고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 내릴 시간이에요. 자, 눌러요, 어서. 빌딩 숲에 살아서 그런지 한적한 자연의 길이 정말 예뻐 보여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짠! 첫 번째 목적지는 환벽당입니다. 오늘 관광의 테마는요, 가사문학 발자취 탐방이에요. 담양으로 대표되는 이 일대가 조선시대 가사문학에 꼽힌 곳이라고 합니다. 환벽당은 우리에게 관동별곡, 사미인곡으로 유명한 정철이 스승 김윤제에게 학문을 배운 곳으로 유명하다고 하네요. 마치 시문을 뽑아낼 수 있을 듯한 조용하고 고즈넉한 감성을 느껴보세요.
다음 식영정 일원으로 가볼까요? 환벽당, 식영정, 그리고 담양의 소쇄원 이렇게 세 곳을 묶어서 일동 삼승지라고 하는데 담양 십경 중 하나로 손꼽힌다고 합니다. 저는 겨울에 가서 약간 쓸쓸한 느낌이 들었는데 지금처럼 푸르른 계절에 가면 또 다를 것 같아요. 다음은 가사문학관으로 가서 직접 가사문학들을 접해볼 건데 박물관 안에는 각자 알아서 보는 걸로 하고 점심 먹을 때 만나요. 짠! 점심은요. 뭔가 밥이 먹고 싶어서 여기로 찾았는데요. 메뉴 맞춰보세요. 자, 일단 목을 좀 축이고요. 차를 조르르르 따라서 마셔볼까요? 오늘도 여전히 배고픈 댄다크입니다. 자, 메뉴는요. 바로 추어탕 먹을 거야. 네, 추어탕입니다. <laughs> 안 드셔본 분들이 주변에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배고파. 얼른 먹어요. 오디오 아웃!
뭐, 어떤 이거를 어다
어메, 저게 우리 콩이 보고 계속 짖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로 보내주기로 하면
오, 아빠 이거 아니? 아, 그게 아버님 의자 물려서 죽인다더라고.
순하게 생겼어. 순하게 생겼어.
꼬리를 흔들면서 짖네. 그치?
그건 순하게 생겼네.
그래서 우리 개 한마디 물 갖다 주니까 물 안 마시네. 월요일. 아, 콩 부었어. 이거 봐. 피곤해가지고.
피곤하다도 교회는 하나도 안 빠지고 가지.
뭐 하루도 안 빠지고요. 맨날 안 가는데 교회를. 뭔 소리요.
어저께도 갔어.
자기는 피곤하면서 왜 배드민턴을.
우리 애들이 볼 때는 뭐 차라리 운동하는 게 낫지. 운동하면 개운한 게 많아가지고.
강아지를 묶어 놓으신 거예요?
네. 왜요?
걔가 어쩔 때 풀릴 수도 있는데.
차를 아래에다가 받쳐놔가지고 강아지를 놓을 데가 없는데.
예.
저 공원에 주차장에다가 해놔야지.
강아지 순하게 생겼는데?
물죠, 근데 걔.
아니, 물어본 적은 없는데, 걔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요?
예.
아니, 걔가
몰래.
아, 여기 주인이세요? 개 주인?
저기 뭐, 어쩌다 한 번씩은 풀려요. 저게 막.
지금 막 기싸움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저기 막.
기싸움이야.
기싸움한 것이 아니라 나도 저렇게 큰 개를 키워봤는데 암개를 키워놓은 개로 개가 안 내는 게 어찌고 나대던지 개구리가 꼬아져 갖고 떨어져 버렸어.
가짜인
그래갖고 나가서 거위 갖고 들어오더라고. 그래갖고 새끼 낳고 지랄했어.
한 세 개나 하셨어요? 예.
자, 배도 든든히 채웠겠다. Gwangju 호수 생태원으로 가볼 거예요. 사람도 적당하고 무엇보다 여기도 구석구석 예쁘네요. 메타세콰이어 길이에요. 하늘이랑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그리고 대망의 광주호입니다. 제가 이번 여행에는 이상하게 되게 물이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광주호를 이렇게 찾아갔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오늘 최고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포토스팟 소개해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자, 카페로 가서 조금 쉬어볼까요? 카페 1984라는 곳인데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지 인테리어도 정말 세련되고 깔끔한 것 같아요. 제가 밀크티랑 앙버터 스콘을 주문해뒀어요. 같이 먹어요. 오디오 아웃!
이쪽에 사람
아, 너무 힐링이에요. 저는 다이어리 조금만 쓰다 갈게요. 자, 이제 우리는 돌아가는 기차를 타야 하므로 Gwangju 송정역 주변에 송정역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서 구경도 하고 주전부리도 먹고 그리고 기차 타러 갈 거예요. 아니, 근데 시장이 왜 이렇게 예뻐요? 조명도 은은 아련아련한 것이 시장 같지가 않아요. 이 불쇼가 보이시나요? 저는 삼뚱이라는 음식을 먹어볼 건데요. 이렇게 직접 철판에 조리해서 주시네요. 저는 치즈까지 얹어서 먹으려고요.
먹으러 들어가는데 어머, 옛날 교실이 테마인가 봐요. 해피투게더의 그 친구 찾는 프로그램? 왠지 그게 생각나는데요. 와, 비주얼 미쳤죠? 채소와 김치를 삼겹살로 말은 음식이에요. 근데 여러분, 맛이 비주얼만큼 화려하진 않았답니다. 시장을 둘러보는데 예쁜 가게들이 참 많아요. 저는 여기서 마스크를 하나 샀고요. 무등산 수박을 첨가했다는 수박빵이랑 예쁜 마카롱 상점에서 마카롱도 살 거예요. 이건 에필로그이긴 한데 수박빵은요, 기본적으로 팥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안에 이렇게 크림이 들은 거랑 또 기본이 있어요. 근데 크림이 들은 게 저는 개인적으로 더 맛있었고요. 마카롱은 보시는 것처럼 꾸덕한 크림이 아니라 생크림 같은 질감이라 베어물 때마다 크림이 삐져나오더라고요. 자, 여기까지 알차고 알찬 광주 1박 2일 여행기였습니다. 여러분, 짐 빠뜨린 거 없으시죠? 이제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살아야죠. 곧 다시 일탈하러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good night and good morning then guys. Bye bye.